안녕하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일러스트 전시로 따스한 햇살을 듬뿍 머금고 꽃들의 페스티벌로 이어지는 봄을 만끽할 수 있는 추천 전시 TOP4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전시는 구캔갤러리의 일러스트레이터의 봄, 새로운 영감입니다. 지난 전시 다시 봄에 이어 이번 전시는 우리에게 다가온 봄을 새롭고 다양한 관점으로 조명해보는 자리로 꾸몄는데요. 14명의 일러스트레이터들과 함께하는 단체전으로 열립니다. 전시장 곳곳은 개성 있는 그림들과 저마다의 세계관으로 가득한 작품들이 자리에 있는데요. 우리의 안과 밖, 새로운 봄의 영감을 마주하고 또 다른 새로운 영감을 창조하는 무한한 창조의 세계에 노크하는 시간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전시장 곳곳에 포토존과 이벤트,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굿즈 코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유와 힐링, 흥미로움을 한 번에 누리고 싶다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전시는 당신을 위한 봄 포유류즈입니다. 여러 동물들을 캐릭터화해 다양한 페르소나를 그리는 노묘정 작가는 For You, 당신을 위한 부류라는 슬로건 아래 현실 세계와 닮은 배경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동물들을 알록달록한 색감으로 표현합니다. 거기서 우리는 먹이사슬 관계에 있는 동물들이 함께 무언가를 하며 시간을 보내는 풍경들도 볼 수 있는데요. 작가는 작품을 통해 관계의 조화로움과 다양성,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녀가 표현한 다양한 동물 캐릭터들의 세상을 보며 일상 속 나를 위한 봄과 우리를 위한 봄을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자리. 특별히 모든 관람객들에게 작가의 작품이 담긴 책갈피도 하나씩 증정한다고 하니 얼마 남지 않은 전시기간 꼭 한번 찾아가 보세요. 에스더버니 Find Your Happiness. 사랑스러운 핑크 토끼 에스더버니가 봄과 함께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에스더버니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는 따뜻한 봄바람처럼 우리를 살며시 안아주는 것 같은데요. 이번 전시는 에스더버니와 함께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묻고 행복을 찾아가는 여행으로 꾸며졌습니다. 이색 포토존과 밸런스 게임 등의 다양한 체험과 함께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인형들과 스페셜한 굿즈까지 에스더버니와 함께 떠나는 Find Your Happiness를 통해 소중한 자신을 알아가고 사랑하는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수원 AK갤러리에서 무료 전시로 진행되고 있으니 기억해주세요. 마지막 추천 전시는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열리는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 2022입니다. 세계 각지의 젊고 재능 있는 일러스트레이터들에게 성공과 성장의 발판이 되고 있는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은 볼로냐를 시작으로 일본 4개 도시를 거쳐 우리나라에 상륙했습니다. 일러스트 작가 78명의 원화 400여 점을 선보이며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는 일러스트를 감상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여기서 관람 포인트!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의 그림들은 단순한 일러스트가 아닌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그림을 따라가다 보면 작가가 그림 속에 풀어놓은 이야기를 발견하고 상상하는 재미가 깊어지죠.
그림 속 이야기들과 함께 전 세계 일러스트의 흐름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자리. 4월 13일 오픈으로 현재 early bird 티켓 판매 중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풍성하게 관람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구캔의 일러스트 전시 추천은 여기까지입니다. 봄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전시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더욱 따뜻하고 뜻깊은 시간 되길 바라며 다음 전시 추천으로 또 만나요. 안녕!